지난 시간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했고요. 오늘은 형용사적 용법과 부사적 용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은 당연히 형용사 역할 하는 거겠죠? 우리 형용사는 무슨 역할 하나요? 뭐를 꾸며주지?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명사를 수식합니다. 자, 그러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도 명사를 꾸며주겠죠. 자, 얘들아, 근데 우리 형용사는 보통 봐봐. 이런 식으로 꾸몄지. 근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꾸며줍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자, 나는 많은 일들이 있어요. 자, 많은 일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어떤 많은 일이야? 해야 할 많은 일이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 할의 뜻으로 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밑에 있는 문장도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많은 흥미로운 클럽들이 있습니다. 가입할 많은 흥미로운 클럽들이 있죠. 그래서 많은 흥미로운 클럽들을 to join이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거 있습니다. 주의할 어순 나오죠. 우리 something, nothing 같은 thing이나 someone, anyone, 뭐 요런 one, 그럼 nobody, somebody, anybody 같은 요렇게 끝나는 대명사들은요. 자, 형용사가 같이 쓰이는 경우 순서가 이런 대명사가 먼저 오고요. 그 다음 형용사가 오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옵니다. 근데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경우야. 왜냐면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보다 형용사가 진짜 찐이잖아. 형용사가 진짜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형용사처럼 쓰인 거지. 그러면 원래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당연히 얘한테 붙어 있어야 하고 to부정사의 형용사는 이인자니까 요 뒤에서 이렇게 꾸며줘야 되겠지. 이 순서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대명사 오고 kind 형용사 오고 to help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오고, 그죠? 도, 나, 우리를 도와줄 친절한 누군가 이렇게 되는 거지. 대명사 오고 형용사 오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오는 거지, 그지? 차가운 마실 무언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에 잘 나오기 때문에 어순을 반드시 외워두도록 합니다. 됐죠? 형용사적 용법 끝! 자, 부사적 용법을 할게요. 부사라는 것은요, 우리 동사도 꾸미고 문장도 꾸미고 형용사도 꾸미고 그리고 다른 부사도 꾸미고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 솔직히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 학년 꼬맹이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세 가지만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reading할 때 굉장히 많이 봤어요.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러. 자, 하기 위해 그냥 하나로 해석하셔도 무방하니까 요거 하나만 제대로 외워놓도록 합니다. 그는 도서관에 갔습니다. 책을 빌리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in order to 동사 원형으로 바꿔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he went to the library in order to borrow a book. 이렇게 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조 용법일 때는 어, 이렇게 써도 되고 to 동사 원형으로 그냥 써주셔도 괜찮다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감정의 원인인데요. 감정을 나타내는 이러한 형용사들, 기쁜, 행복한, 슬픈, 어, 미안한, 기쁜, 놀라운, 얘네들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오면은 부사조용법의 감정의 원인이거든요. 해석은 뭐뭐 해서 뭐뭐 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기뻐요. 왜 기쁜데? 너를 만나서 해서 감정이 오죠. 나는 미안해. 왜 미안한데? 어, 여기서는 미안하다 하지 말자. sorry는 유감인, 유감스러운 이라는 뜻도 있어. 나는 유감스러워. 그러니까 마음이 안 좋다라는 말이야. 그 소식을 들어서 유감스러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 결과 볼게요. 결과는 여기 해서가 괄호로 되어 있는 이유는 앞에 있는 동사와 한 덩이로 함께 이렇게 묶어서 해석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요 두 가지 예문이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예문이니 요대로 어, 암기를 그냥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나의 할아버지는 사셔서 백 살이 되셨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할아버지는 백 살까지 사셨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녀는 자라서 되었다. 뭐가 되었어? 위대한 피아니스트가 되었다. 해서 동사와 뒤에 있는 to 동사 원형을 하나로 합쳐서 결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부사조용법 일 학년은 요거 세 개만 외워도 문제 다 풀 수 있으니 요 세 개만 제대로 암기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자, grammar 볼 건데요. 요거는 이 학년 때 시험 문제 계속 나오는 건데 우리 미리 봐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enough 다음에 오는 to 동사 원형이 to 부정사야. 얘들아, 우리 enough 뜻이 충분한, 충분히라는 거 알고 있죠? 자, 이 enough 앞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야 돼요. 사이에 오면 안 되고 뒤에 오는 것도 안 되고요. 앞에 와야 하거든요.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자, 자, 존은 부유하죠. 충분히 부유한데 뭐 할 만큼 충분히 부유한 거야? 요트를 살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해서 여기 요 표현, 기본적인 표현과 여기 뜻까지 같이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enough To와 반대되는 표현 볼게요. 자, enough to 반대되는 표현은 too to 용법인데요. 앞에 too 있고 뒤에도 to 동사 원형이 있어서 이 아이를 우리는 too to 용법이라고 부르고 사이에 형용사 부사 넣어주시면 됩니다. enough to는 앞에 형용사나 부사가 왔지만 too to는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자, 뜻은 요 반대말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야. 그 위에 거는 요트를 살 만큼 충분히 부유하다는 부유해서 요트를 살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근데 얘는 반대말입니다. 알겠지? 나는 너무 피곤해서 너와 거기에 갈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거. 자, enough to랑 too to의 똑같은 표현들, so가 들어가는, so도 너무잖아, 그지? 너무가 들어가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어요. so는 부사로 너무라는 뜻으로 쓰여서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고, that을 쓰고 뒤에 문장, 주어 can 써주시면 됩니다. 자, 얘는 반대말이니까 얘만 can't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다시 볼게요. 존슨 씨는요, 어, 요트를 살 만큼 충분히 부유해요. 똑같은 표현으로 보겠습니다. 존슨 씨는 사형용사 부사 넣죠? 너무 부유해서. 그래서 그는 요트를 살 수 있어요. 똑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만약에 과거면 여기도 과거 쓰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나는 너무 피곤해서 너와 거기에 갈 수 없어. 얘도 이렇게 쓰면 되겠죠. 나는 너무 피곤해서 나는 거기에 너와 갈 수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외우실 경우는 좀 많습니다. 잘 외워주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밑에 거 한번 풀어볼게요. 그녀는 친절한 사람이 아니야. 어, 그 친절한 사람이 아니야. 약속을 깨뜨, 자, 미안해. 선생님 잘못 봤다. of가 있었네. of가 있는 걸 못 봤네. 자, 여기서 kind는 명사로 쓰였죠. 앞에 the가 있으니까. 그죠? 앞에 the가 있으니까 이거 명사로 쓰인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 kind는 종류야, 종류. 내가 of를 못 봤어. 자, 그녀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되겠지. 약속을 깨뜨릴 종류의 사람이 아니야. 약속을 깨뜨릴 그런 종류의, 그런 류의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약속을 깰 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person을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 조용법입니다. 자, thing이 나왔어. 이걸 보는 순간 뭐가 생각나야 돼? thing on body, 형용사, to부정사의 형용사 조용법. then은 어떤 것도 찾을 수 없었어요. 형용사 먼저 찾고 to부정사 찾아보자. 어디 있어요? 이거죠. 티비에서 재밌는 볼 것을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느 날 아침 그 배우는 깨어나서 그 자신이 유명해진 것을 알았어요. 선생님이 동사를 한꺼번에 해석했어.
뭐뭐해서 뭐뭐하다. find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어려워서요. 많이 좀 외워주셔야 되고요. 요거 잘 점검받고 문제 풀겠습니다.